어느 기사를 보다가 한 이슬람 전문인 목회자가 쓴 글을 읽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무슬림의 주장과 그리스도인의 주장이 다르다, 뭐 이런 거였습니다. 이를테면 무슬림은 우리 모두는 다 같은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은 절대자 하나님으로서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단지 각 나라마다 갓이라 부르고 하나님이라 부르고 가미사마라 부르고 탄르라고 부르고 알라라고 부를 뿐 다 같은 분을 믿는 것입니다. 그래 아랍어 성경책에 태초에 알라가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리스도인은 어떤 주장을 하게 되느냐? 이슬람과 기독교의 하나님이 만일 같은 분이라면 같은 아랍어 성경 요한복음 3장 16절을 봅시다. 알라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런데 이슬람의 알라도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를 보내주셨다고 말하고 있나요? 만일 그렇지 않다면 기독교의 알라와 이슬람의 알라는 이름만 같을 뿐 다른 알라라고 생각합니다. 뭐 이렇게 해갖고 그 10가지를 이렇게 써 내려가는 이야기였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근데 이 논쟁 혹은 이 주장에는 마땅히 옳은 일도 있지만 또 그렇지 않은 것도 있습니다. 중동 쪽에 가보면 아브라함의 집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건 아브라함으로부터 태생된 세 개의 종교, 즉 유태교, 기독교, 그다음에 이슬람교가 각각 그 내용들을 전시하고 있는 그런 곳이었다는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그거는 피할 수 없는, 거부할 수 없는 역사적 팩트입니다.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된 종교가 바로 세 종교다 맞습니다. 근데 왜 세 종교는 그리도 많이 다를까요? 그거는 해석의 차이고 믿음의 차이겠죠. 그럼 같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참 그게 애매모호합니다. 이름이 알라니까 다 같다라고 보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아까 그 중에 한 가지를 말씀드렸지만 같이 천지를 창조한 알라 혹은 신이라면 정말 기독교에서 얘기하는, 그 다음에 유태교에서 얘기하는 하나님, 이런 하나님과 동일한 하나님일 것이냐? 그건 조금 다른 측면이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이거를 100% 아니다 이렇게 말하기도 참 쉽지 않은 얘기고, 그렇다고 또 100% 똑같다 주장하는 것도 이게 또 너무 섣부른 주장이 될 겁니다. 어쨌든 저는 오늘 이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두 장에 걸쳐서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이스마엘과 이스라엘이라고 했습니다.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된 종교가 세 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는 흔히 성경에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뭐 이렇게 표현하는 대목을 많이 봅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대체적으로 기도할 때 뭐 여러 가지 수식어를 통해서 하나님을 표현하지만 가장 많이 들었던 표현 중에 하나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하나님이란 표현이었습니다. 즉 자기 조상들이 믿기 시작했던, 즉 아브라함과 하나님께서 계약한, 언약한 그 이후에 자신들은 선민이었다, 자신들은 택함을 받은 민족이었다, 뭐 이런 의식이 굉장히, 그런 자의식이 강했죠.
그런데 아브라함은 70이 넘도록 아들이 없었습니다. 근데 이제 아들을 하나 주셨는데 참 하나님도 어떤 면에서 보면 이렇게 그냥 아내였던 정부인이었던 사래 혹은 사라한테 아들을 주셔갖고 바로 이삭을 낳았으면 어쩌면 문제가 그렇게 복잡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런데 아들을 주셔도 꼭 그 사라의 여종이었던 하갈 혹은 하가르의 그 몸을 통해서 아들을 하나 주십니다. 그 사람의 이름이 바로 이스마엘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오늘 본문에서도 읽었지만 하나님께서 직접 이름을 지어주셨습니다. 이스마엘이라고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어주셨으니까 그러니까 너무 극단적으로 이스마엘과 중동 혹은 이슬람들은 저주받은 민족이다, 뭐 배탄 민족이다, 뭐 이렇게 표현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씨를 통해서 물려받은 신앙과 종교라면 우리도 이방인이죠. 이스라엘 사람 말고는 다 이방인이에요. 그러니까 유태인들의 주장처럼 이스라엘 사람들 말고는 구원받을 만한 사람이 없어야 되는 거죠. 그러나 그렇게 씨로 우리는 혈육으로 육으로 물려받은 대로 받은 구원이 아닙니다. 우리는 영적인, 우리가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르는 까닭은 우리가 육적으로 직접적인 연관성은 없지만 영적인 의미에서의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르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스마엘을 통하여서 그 이후에 아람 민족의 그 주류가 된 바로 그 이스마엘이 그러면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냐, 뭐 이렇게 따지는 것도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어쨌든 혈육적으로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름도 지어주셨고 그로 인해서 그 민족들이 생성된 것도 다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간단한 건 아니었습니다. 근데 이 이스마엘이라는 이름은 하갈만 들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도 이스마엘이라고 하였고 그 후에 그렇게 이름이 지어졌습니다. 자, 이 이스마엘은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께서 들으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들으셨다. 이름 말이죠. 오늘도 하갈이 이제 임신을 했는데 그러니 사라가 좀 뭐 핍박까지는 아니어도 질투를 최소한 하지는 않았겠어요? 네가 감히 내 남편의 아이를 가져? 뭐 그러니까 이제 도망을 나와갖고 이제 구박을 하니까 그랬겠죠. 그랬다가 여호와의 사자가 하갈에게 이르러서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말씀에 복종하라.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그 이스마엘 민족, 그 이스마엘과 그 후손들에게도 축복을 분명히 하셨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슬람 사람들의 주장에 관해서 우리가 비성경적인 걸 비판하는 것은 마땅하지만 이스마엘 민족을 하나님께서 축복하셨다는 것을 부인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뭐 전혀 팩트하고 연관된 사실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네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습니다.
하갈이 아브라함의 아들을 낳으매 아브라함이 하갈이 낳은 그 아들을 이름하여 이스마엘이라 하였더라. 그러니까 이스마엘이라는 이름이 이때 나타나는 거죠. 하나님께서 들으셨다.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갈은 역사적으로 보면 성서에선 애굽 여자, 뭐 보통 그렇게 표현이 됩니다. 그 피가 이제 그쪽의 계열이었다는 거죠. 그리고 여종이었으니까 어쨌든 뭐 그렇게 신분적으로 대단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뭐 당연히 여종이었으니까요. 그런데 사라보다도 먼저 임신을 한 그런 축복을 받았고 그의 아들이었던 이스마엘도 하나님께 축복을 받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 대목을 잘 크게 얘기하지 않아요. 그러나 분명히 축복을 받은 사실을 우리가 부인할 수 없어요. 그렇게 됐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그러면 축복받은 민족이니까 영원히 어떤 경우에도 그 사실이 안 달라질까요? 그런 건 아니에요. 여러분 아다시피 정말 축복의 본산이라고 말할 수 있는 유태인들도 2000년 동안 나라가 없었고, 사실은 다윗과 솔로몬 시대의 그 전성기 잠깐을 제외하면 대부분의 시대에 강대국으로부터 침략을 받았고 심지어는 나라를 잃고 2000년 동안 나라 없는 민족이 되었던 그런 민족, 그런 나라였습니다. 그럼 그게 정말 축복받았다라고 표현을 인간적인 차원에서 할 수 있을까요? 아마 없을걸요, 누구도. 그런 나라가 별로 없어요. 가장 오랜 세월 동안 나라를 잃어버렸다가 나라를 세웠어요. 그러나 정말 드라마틱하게 어쨌든 저쨌든 뭐 옳다 그르다 말하기 전에 2000년 만에 나라를 정말 거의 찾았다는 것은 이건 뭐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틱한 일이죠. 그걸 축복이 아니라고 어떻게 우리가 표현하겠어요? 그리고 뭐 그 나라나 그 민족이 그렇게 뭐 인구가 많다거나 뭐 이런 것도 아니었잖아요. 그리고 뭐 지금이야 뭐 떵떵거릴 만한 위치가 됐을지 몰라도 이스라엘이 건국할 당시만 해도 그 정도까지는 또 아니었어요. 그 이후에 건국 이후에도 많은 노력을 통해서 강성해진 것이죠. 그리고 이제 32장의 말씀을 잠깐 볼게요. 하갈이 아브라함의 아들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 어긋났더라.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이러면서 야곱이 이스라엘이 되는 장면이 나오죠. 여러분, 이 대목은 어떤 대목인가요? 야곱은 쌍둥이였는데 쌍둥이 형이었던 에서의 장자권을 어머니와 작당해서 아버지와 형을 속이고, 그래서 눈밖에 나서 죽을까봐 도망쳐서 외삼촌네 라반의 집에서 종살이를 하면서 레아와 라헬이라는 그런 또 아내도 얻고, 그래서 아 이제는 내가 목숨을 걸고라도 본토로 가서 내가 장자권이 있는 사람이고 <laughs> 그런 사람인데 내 고향으로 이제 좀 돌아가야겠다. 그렇게 하고 고향으로 가던 길에 얍복강이라는 그 강가에서 아주 이것도 지혜롭게 레안의 그 그룹, 라헬이라는 그룹 이렇게 뭐 이렇게 나눠놓고 막 뭐 모든 술수를 다 써놓은 거죠. 그래놓고 자기 혼자 남아서 밤새워 기도하려고 이 얍복강가에서 기도를 하다가, 여기서는 어떤 그 사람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뭐 어떤 사람은 성육신 하기 전에 예수님이란 표현도 있고, 어떤 사람은 천사장 미가엘이라는 뭐 설도 있고, 뭐 어쨌든 하나님의 사자가 와서 이 얍복강가에서 기도하던 야곱과 씨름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야곱은 이 고관절을 한마디로, 그러니까 굉장히 크게 다치게 되죠. 뭐 거의 뭐 중증 장애인쯤 될 만큼 그렇게 큰 부상을 입었지만, 그러나 결국 뭐 여호와의 사자 그 사람이 결국 포기할 만큼 그렇게 씨름을 잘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너는 하나님과 맞싸워 이겼다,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 이런 뜻의 이름인 이스라엘이라고 이름을 해라, 이렇게 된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스마엘은 원래 이삭의 형이었고, 또 이 이스라엘 야곱의 삼촌 뻘 되는 사람이었죠. 그러니까 원래 있기는 이스마엘이 먼저 있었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이 등장하게 되죠. 뭐 둘 다 하나님께서 지어주신 이름이라고 봐도 무방한데, 어쨌든 이스마엘이 먼저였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항상 정통이라는 소위 측면에선 이 당연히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즉 이스라엘의 이 계보, 요셉 뭐서부터 모세 뭐 이런 계통을 우리는 우리 신앙의 정통이라고 보고 있는 거죠. 당연히. 근데 이제 이 이슬람 사람들은 이스마엘서부터, 그러니까 아브라함과 이스마엘로 이렇게 흐르는 그 피를, 우리는 사실 그 족보를 알지도 않고 기억하지도 않는 바로 그 족보를 자신들의 정통이라고 여깁니다. 물론 그 주장에는 허구가 너무 많습니다. 그러니까 유태인들은 그래도 신학적으로 그렇게 아주 많이 잘못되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하고 주장이 다르죠. 예를 들면 이사야 53장을 해석할 때도 쭈삣쭈삣하거나 좀 숨기거나 뭐 이런 건 있어도 거의 뭐 우리하고 구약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크게 다르지 않아요. 물론 다만 그들에게는 신약이라는 게 없죠. 왜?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으니까. 반면에 또 이슬람 사람들은 예수님을 선지자로 이해해요. 24번째 선지자가, 25명의 선지자가 있는데, 뭐 이제 아담서부터 뭐 노아서부터 뭐 아브라함, 모세 이러면서 예수님이 24번째 선지자고 무함마드가 25번째 마지막 선지자다, 뭐 이런 주장을 하는 게 이슬람 사람들인데, 뭐 그 점은 자기들의 주장이고, 뭐 25명을 선발한 것도 사실은 별 근거가 없고, 뭐 하여튼 주장이 많이 다르죠. 그러니까 너무 주장이 많이 다르니까 그 주장이 많은 다름으로 인해서 전혀 다른 종교처럼 보이게끔 만드는 효과도 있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저는 가끔 그런 생각을 해요. 지금은 너무 많이 달라졌지만 그들의 피 자체가, 혈육 자체가 이스라엘 사람들, 유태인들과 전혀 다를 바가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그건 별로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리고 우리가 혈육주의를 할 이유도 하나도 없는 것이고, 만약 그렇다면 유대인들 말고는 전부 다 이방인이고 뭐 그래야 되니까. 다만 중요한 건 그들이 종교를 대하는 태도를 보면 만약에 그들이 개종을 하고 진짜 하나님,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다면 그들이 얼마나 철저하게 예수를 믿겠어요. 그 폭발력은 정말 상상할 수 없을 정도가 될 수도 있다. 무서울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간혹 하긴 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주장이 상당 부분 성경과는 거리가 있고 자신들만의 경전, 즉 꾸란을 만들어서 결국 유태교나 이 기독교에서는 상당히 멀어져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어쨌든 저는 오늘 다시 한번 이스마엘과 이스라엘이라는 제목을 잡았습니다. 당연히 이슬람 사람들은 자신들이 정통이고 주류고 이 믿음의 계보고 옳은 종교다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그들은 유태교나 기독교를 뭐 이단 사이비까지라고 폄하하지는 않지만 그러나 어쨌든 분명히 거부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 메시아로 받아들이는 것처럼 자기들은 무함마드가 자신들의 구세주라고 여기기 때문이죠. 사실상 뭐 그들은 표현은 예언자라고 표현하지만 사실상 예수 그리스도 위치에 이 무함마드를 대치해 놓은 것이죠. 그리고 유태인들은 그런 존재가 아직 오지 않았죠. 그들에게는 그런 메시아가 오면, 우리로선 재림주가 오면 결국 세상의 종말이 올 것이기 때문이죠. 어쨌든 하갈의 오늘 이 본문에 나와 있는 이 체험은 무엇입니까? 하갈의 성품은 이 여종답게 굉장히 야성적이고 굉장히 터프한 그런 성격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의 아들 이스마엘에 대한 들나귀 같고 모든 사람을 치리라 뭐 이런 예언이 나오는 것도 역시 그가 굉장히 터프한 성격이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가 종의 신분을 망각하고 자신의 잉태함을 깨닫는 순간 여주인을 멸시한다라는 성경의 표현에서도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뭐 여종이나 첩이 아이를 가질 수가 있죠. 그렇다고 해서 본부인의 그 위치를 바꾸는 일은 동서고금 어디에도 찾아볼 수가 없는 일이었어요. 근데도 불구하고 이 하갈은 그렇지 않았죠. 여주인을 멸시했다는 거예요. 그러니 나이도 많고 뭐 사실 할머니가 된 이 사라 입장에서는 자신에게 아들이 없는데 자신의 여종이었던 하갈이 자신을 무시하니까 굉장히 괘씸했겠죠. 그러니까 막 질투도 났을 것이고 자기를 무시하는 것도 창피했을 것이고 뭐 여차저차 해갖고 뭐 야단을 쳤겠죠. 그러니까 이제 도망을 가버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라를 피해 광야로 도망을 나왔던 하갈이 절망에 빠져서 샘물 곁에 있을 때 여호와의 사자가 그녀를 찾아왔습니다. 그러니까 본문에서 하갈은 여호와의 사자가 직접 찾아올 만큼 특별한 관계나 특별한 신앙이 있었던 것으로 보여지지 않습니다. 성경 어느 구절에도 그를 정말 믿음의 조상에 포함시킬 만큼 그런 그의 신분이 낮아도 성경은 얼마든지 이보다 더한 신분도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만 하갈의 믿음에 대해서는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녀를 위하여 사자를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비하심 그리고 긍휼하심의 은총으로 말이죠. 하나님의 사자와 만남으로 그는 그 절망 가운데 소망을 가지고 귀한 신앙 체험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어떤 환경에 처하더라도 외면하지 않으시고 이 하갈과 같이 믿음이 대단해 보이지 않고 사실상 믿음이 거의 없다고 보여지는 그런 사람에게조차 그런 체험을 하게 하십니다. 이런 체험의 하갈은 경건하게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게 됩니다. 본문에 보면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 이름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런 대목이 또 나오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그는 체험을 통해서 하나님의 존재를 인지하고 믿기 시작을 했다는 거죠. 그 후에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감복하고 그 사랑의 인도하심에 순복하여서 다시 사라의 수하로 들어가게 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체험 후에 하갈은 완전히 변화되었습니다. 사실은 그로 인해서 이슬람교의 그 텃밭 혹은 이슬람교의 이 계통의 한 축을 담당하는 그런 사람이 되었겠죠. 여호와의 사자가 하갈과 만난 그 장소를 한번 보십시오. 만남과 체험의 장소는 이 샘은 술길에 이름도 없는 한 샘입니다. 여기서 술은 그 이름입니다. 그냥 술. 그러나 이 샘 곁에서 여호와의 사자가 하갈이 만남으로 하갈은 귀중한 체험을 하게 되었고 그 체험으로 변화를 받은 은혜로운 장소가 됩니다. 별 이름도 없는 작은 샘이 흐르는 그러한 길이었는데 그 이름을 부엘라 헤로이, 즉 나를 지키시는 생존자의 샘 혹은 나를 보내신 자의 샘이라는 뜻을 가진 부엘라 헤로이로 이름을 바꿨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마엘이라는 이름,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우리의 적통에 있는 계파의 사람들도 아니고 종교적으로도 그렇고 여러 가지 면에서 우리가 그렇게 얘기하곤 하지만 그러나 성경은 그에게도 축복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왜 그러셨을까? 적통도 아니고 믿음의 사람도 아니고 결국 아브라함을 떠나서 이 정통 그 계보 라인에서 벗어나 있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마다하지 않고 축복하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 끝을 이루 헤아릴 수야 없겠지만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에게도 축복하셨고 특별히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주시기도 전에 먼저 이스마엘이라는 이름도 허락하셨다는 거예요. 그것은 작지 아니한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은 분명한 팩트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또 다시 이스라엘로 넘어갑니다. 가나안을 향해 여행하는 이 야곱 일행에게는 많은 어려움이 닥쳤습니다. 외삼촌 라반에게 해를 당할 위기를 간신히 간신히 벗어나서 여기서도 도저히 못 살겠다. 야, 내가 죽음을 각오하고라도 아버지나 뭐 형이 있는 그곳이 이곳보단 낫겠다. 설마 나를 죽이기 할까? 뭐 사실 죽일 수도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러나 어쨌든 뭐 그래도 그게 낫지. 이게 외삼촌은 나를 더 핍박을 하는 거죠. 뭐 당연히 그랬겠죠. 뭐 친가가 이 친직계도 아니고 뭐 그러니까 당연히 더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귀향길에 오르죠. 그래갖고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한쪽을 치면은 다 죽을까봐 그걸 양쪽으로 이렇게 팀을 나눠놓고 자기 혼자 이 얍복 강가에서 무릎 꿇고 기도를 하는 거죠. 그때 하나님의 사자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베델 언약을 떠올리면서 하나님께서 사자들을 보내신 의도를 알아차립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과거의 언약대로 형 에서의 칼에서도 구하시리라 하는 말씀의 뜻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즉시 하나님의 사자들을 일컬어 하나님의 군대다 이렇게 명명하기도 하죠. 오늘 읽진 않았지만 오늘 장에 나옵니다. 이미 하나님의 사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보호와 메시지를 받은 야곱이었지만 사람들을 통해 알아본 결과 형 에서는 여전히 그를 죽일 의도를 가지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자기는 남아도 죽고 돌아가도 죽을 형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래도 돌아가서 죽겠다라는 결정을 한 거죠. 그래서 야곱의 마음은 참 답답합니다. 뭐 뒤로 돌아갈 수도 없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도 그리 쉬운 일은 아니었기 때문이죠. 야곱은 형 에서가 가는 소문을 듣고 참 두렵고 답답했고 답답했지만 좌절하거나 낙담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매달려야겠다, 그렇게 하고 기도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여전히 문제의 유일한 해결자를 하나님으로 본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본 야곱은 살아계시는 인격적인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막연히 위기를 모면하게 해달라는 차원의 기도의 수준에서 끝나지 아니고 약속을 하셨고 그 약속을 신실히 지키시는 하나님이심을 믿고 간구한다고 기도를 드리죠. 그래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한 야곱은 형 에서에게 줄 예물로 암염소 200마리, 순염소 20마리, 암양 200마리, 순양 20마리, 젖나는 약대 30마리, 그리고 그 새끼들 암소 40마리, 황소 10마리, 암나귀 20마리, 새끼나귀 10마리 등 총 580마리의 가축을 예물로 준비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로 자기의 죽음이 그냥 뭐 어쩌면 형 에서가 자기를 죽일 거라는 확신 때문에 그의 분노가 아직도 꺾이지 않았다는 생각 때문에 이 어마어마한 예물을 준비한 거죠. 선물로. 이 정성을 다한 예물을 각각 떼로 나눠서 종들의 손에 맡기고 자기보다 앞서 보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에서가 부르면 야곱이 에서에게 보내는 예물이다 이렇게 말하도록 하고 점진적인 화해 접근 방식을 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형 에서에게 예물을 순차적으로 보낸 야곱은 밤에 일어나서 최종적으로 아내와 자녀들과 나머지 소유들을 이 얍복강을 건네주고 홀로 남습니다. 홀로 남은 야곱은 그 밤을 꼬박 새워 하나님께 간구하게 되는데 홀로 밤을 새운 것은 사실은 아니었죠. 그 홀로 있는 곳에 하나님과 함께 하였기 때문입니다. 홀로 남은 곳에 하나님이 계셨고 그 하나님의 사자와 씨름하게 되고 결국 그 브니엘에서 환도뼈가 위골되는 그런 장애를 입게 되지만 결국 이스라엘이란 이름을 얻게 되죠. 밤새 야곱과 씨름하고 난 하나님의 사자는 날이 셀 즈음에 야곱에게 이름을 묻습니다. 너의 이름이 무엇이냐? 그때 이름을 매기로 해서 하나님의 사자는 회개를 촉구하고 야곱은 자신의 죄를 거짓 없이 자백합니다. 야곱으로부터 죄의 자백을 들은 하나님의 사자는 야곱에게 즉각 이스라엘로 개명할 것을 명령하고 떠나게 되죠. 이것이 이제 오늘 읽은 본문들의 주요 내용입니다. 이스라엘은 참으로 유구한 역사 속에 그게 몇 대이건 뭐건 간에 오늘 본문의 중심인 이스마엘과 이스라엘을 통해서도 누가 적통이냐 혹은 누가 정통이냐 논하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후손을 정말로 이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알 같이 많이 만드셨습니다. 뭐 종교적으로 얘기해도 기독교, 뭐 유태교, 뭐 이슬람교는 뭐 세계 종교의 뭐 3분의 2라고 해도요 과언이 아니죠. 뭐 나머지 3분의 1이 뭐 불교든 힌두교든 뭐 그런 정도가 한 3분의 1, 하여튼 아무리 많이 해도 뭐 그 타종교가 뭐 절반을 절대로 넘지 못할 아주 그냥 주류가 돼버렸지, 이 아브라함의 종교들이. 그러니까 그것도 말할 게 없죠. 그리고 당장 하나님의 백성이 뭐 바다에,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알 같이 이렇게 얘기했을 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몇 안 되지만 오늘 본문에서처럼 하나님께서 축복하신 이 아랍 민족 혹은 이슬람이 얼마입니까? 뭐 정말 2억 명이 넘는 그런 숫자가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그 숫자만 봐도 뭐 기독교인들 뭐 말할 것도 없죠. 뭐 카톨릭이든 동방정교회든 개신교회든 관계없이 한번 따져보세요. 수십억에 이르죠. 어마어마한 숫자예요. 그것이 혈육적으로나 혹은 신앙적으로나 무엇으로 따져도 아브라함의 이 후손들은 어마어마한 퍼센테이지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사실 세계를 주도하는 모든 세력들이 정말 이 아브라함의 영향을 받은 종교들 영향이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죠. 정말 이게 3대 종교라고 말할 만한 거예요. 영향력으로 봤을 때. 물론 세계 이제 최대 인구국이 곧 되는 인도의 힌두교가 뭐 정말 14억이라고 하니까 어마어마한 거죠. 뭐 그 중에 대부분이 다 힌두교이니까 그 숫자로 힌두교를 무시할 수는 없지만 아직까지 인도나 힌두교의 영향력이 그렇게 큰 것도 아니고 또 그렇다고 불교가 강한 나라들이 몇몇 있긴 해도 불교의 영향력이 그렇게 강하다고 볼 수는 없어요. 기독교나 이슬람만큼 그렇게 치열하고 세계를 좌지우지하는 것도 아니죠.
그러니까 그만큼 아브라함의 후손들은 정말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알같이 그렇게 영향력 있게 번성하고 그렇게 어마어마하게 성장한 것이 사실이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이스라엘 편에 섰다고 해서 이스마엘이 전혀 하나님과 무관하다 이렇게까지 말할 수는 없어요. 어느 세월이 되면 그들이 하나님께 돌아올지 우리는 알 수 없는 거죠. 만약에 그런 혈육주의 차원에서 본다면 우리는 정말로 이방인이고 아무 볼품없는, 그래서 성경은 개돼지라는 표현도 나오지 않습니까? 이방인을 향하여서. 그러니까 유대인이 아니면 인간도 아니다, 뭐 이런 차원에서 종교적으로 바라봤던 것이 사실이었어요. 만약에 그렇다면 우리도 마찬가지 입장이지, 그들이 이슬람을 믿고 있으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다 이렇게 말할 근거도 또 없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정말 하나님을 제대로 믿고 예수님을 영접한다면 그들이 여태까지 갖고 왔던 그 완고한 종교적인 신념에 플러스가 돼서 어마어마하게 무서운 힘을 발휘할 수도 있는 날이 올 수도 있습니다. 물론 지금도 세계에서 가장 선교하기 어려운 건 이슬람권들입니다. 정말 5년, 10년을 전도하고 선교를 해도 결신자를 한 명을 못 맺은 선교사들이 허다하다라는 표현이 나올 만큼 쉽지 않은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그들은 성경에 대한 전이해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제대로 체험을 한다면 가장 잘 믿는 타종교인들이 일 수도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유념해야 됩니다. 그리고 가장 공격적이고 가장 적대적이니까 선교하지 말아야겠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도 아니죠. 선교는 세계 어느 곳에나 어느 민족 어느 종교에게나 열려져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오늘 이 본문에 나와 있는 이스마엘과 이스라엘이라는 이런 대조적인 이 두 사람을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아니 왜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로 이어지는 이 정통에게만 축복을 해주시고 이름도 주시고 그러지 아니하고 이스마엘과 우리 차원에서는 비주류라고 여겨지는 지금 대부분이 이슬람 사람들인 그 사람들에게도 하나님께서는 축복을 해주셨을까? 우리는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도대체 그 의도가 무엇일까? 그러면 이슬람도 축복을 해주신 걸까? 그런 차원이 아니라 그들도 어느 순간에 하나님께 돌아올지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시고 혹은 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2000년 전에는 이스라엘과 그 주변을 제외하고 세계 어느 곳에도 예수님을 알거나 믿는 사람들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우리와 같이 이 동방 끝에 있는 이 한국도 예수님을 영접하고 기독교인이 수천만 명이 되는 그런 나라가 되지 않았습니까? 언제 어느 나라가 그렇게 변화될지 우리는 이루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가 이스라엘의 그 계보에 서 있냐 혹은 이스마엘의 계보에 서 있느냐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는 그런 차원을 넘어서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 잘 감당할 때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림을 믿고 늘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우리는 이스마엘과 이스라엘이라는 이 대조적인 두 인물을 보면서 한편으로는 우리가 100% 이해하고 확신할 수는 없어도 그러나 분명히 이 두 사람에게 다 하나님께서 직접 이름을 내리신 그 까닭을, 그리고 또 다 축복을 해주신 그 까닭을 다시 한번 되새겨 보게 하여 주옵소서. 야곱이 그렇게 착하고 신실한 사람은 아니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택하신 이유, 축복하신 이유, 또 명명해 주신 이유가 있고, 이스마엘도 마치 그 어머니와 그의 삶의 모든 것들이 정말로 지금 우리에게 존경을 받을 만한 그러한 라인에 서 있지는 않지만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름을 허락하시고 축복해 주신 까닭도 분명히 후대에 나타날 줄 믿사오니 이 모든 일들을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며 되새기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